안녕하세요. 재료와 이슈의 모든 것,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주요 기사, 경제의 큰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목차를 보겠습니다. 예. 셀트리온 변종에도 강하다. 예, 지금 부연성 일명이 필요할까요? 예, 지금 서정재 대표가 굉장한 승기를 잡았는데 이 자신감, 예, 셀트리온은 뭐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고 이 어려움을 극복해서, 예, OR캠으로 우회 성장을 해서 지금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뤄낸, 예, 지금 자수성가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신뢰가 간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와 굉장히 친하고 또 이제 이낙연, 예, 의원하고도, 예, 또 친분이 있죠. 그래서 지난번 또 이제 국회에 가서 또 강연도 했었는데, 지금 또 제2의 셀트리온 키워야 된다라는, 예, 발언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신빙성, 진정성, 예, 그리고 이제 현실화, 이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졌는데, 예, 요 대목 관련해서 보도록 하고요. 또 관련지어서 녹십자, 예, 지금 국가에서 치료제 셀트리온, 그리고 이제 혈장 관련해서 녹십자, 굉장히 또 이제 기대하고 있죠. 예, 밀어주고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혈장 관련한 주, 이 녹십자, 시노펙스, 에스맥, 다이노나, 이런 대목들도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소주, 니콜라, 현대차, 쌍끌이, 예, 한 달간 50% 급등이다. 수소 전망 관련한 기사. 예. 그리고 이번 주 굉장한 중요하죠. 예, 중요한 그 재료죠. 예, 지금 한국판 뉴딜 관련해서 하루 미뤄져서 14일, 예, 지금 15일 이렇게 또 나가는데 <clears throat> 지금 100조 이제 투입 예정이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그린 뉴딜 특별법이다라고 해서 300조, 지금 요 대목도 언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놓칠 수 없는 기회다라는 대목들 굉장히 중요하다. 이 기사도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트럼프, 예, 지금 드디어 <laughs> 씁니다. 예, 백기투항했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2차 유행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대목인데, 요거 지금 대목 관련해서 씨젠이, 와, 이게 지금 매출로 지금 <laughs> 이게 지금 진단키트 하나가 20만원 간다는 게 지금 이게 굉장하다라는 거죠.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지금 이게 3만원대에서 한 5만원 가다 말 것 같았는데 10만원 넘더니만, 예, 20만원 가고 있습니다. 예. 휴마시스도, 예, 지금 이것도 잡으신 분들도 굉장히 지금 뭐라고 할까요? 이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 <laughs> 예, 갑자기 셀트리온하고, 예, 지금 협업하면서 이게 지금 15,000원 같습니다. 이게 7연상이죠. 예, 그래서 지금 요것도 더 가나 라는 대목들 굉장히 또 크고, 이제 줄줄이 사탕으로, 예, 랩지노믹스, 예, 수젠텍, 예, EDGC도 이제 같이 껴있죠. 예, 그래서 요 대목도 크다. 요 대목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핵심 가치 트렌드, 예, 지금 이제 그린이다. 예, 또 이제 그린을 강조하고 있는 이제 SK, 예, 관련해서 또 이제 보겠고요. 이제 수소 관련해서 이제 모든 기업이 들어가죠. 예, 지금 현대차, 기아차, 삼성, 예, LG화학, 다 들어가는데 요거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보겠고요.
그리고 영국에서 2025년도까지 5G 사업에서 화웨이 전면 퇴출한다 라는 대목들. 예, 지금 영국 보리스 존슨 총리가 아시겠지만 영국의 트럼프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지금 좀 국작이 잘 맞는데 화웨이 중국, 예, 지금 중국을 위하여는 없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그래서 이제 반사이익이 우리 쪽으로 갈 텐데 이제 에이스테크, KMW 등등 있겠죠. 예, 요 대목도 보겠고요. 그리고 이제 100만원 클래스, 지금 NC서포트 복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laughs> 이런 카카오, 네이버, 언택트 비대면 업종들 굉장하게 이제 인재들이 몰릴 것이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업종도 마찬가지고, 예, 이 대목도 볼 수 있고요. 예, 이 정도 복지면은, 예, 지금 창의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비욘드미트 대체육 시장, 예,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라는, 예, 대목들, 예, 요 대목도, 예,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삼바에 대한 성장 모멘텀이 또 나왔습니다. ST큐브, 예, 면역 관문 억제 후보 2종, CDO 계약 맺었다라는 대목, 예, 요거까지, 예, 같이, 예, 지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입니다. SK이노베이션 핵심 가치는 그린이다. 지금 이제 수소에 대한 부분들 환경 정책 맞물려 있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이제 유럽에서, 예, EU에서 이제 환경 또 회의가 하는 부분들 요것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고, 지금 수소가 경제다, 수소가 쌀이다 라는 대목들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고, 지난번에 또 이창 공장에, 예, 문 대통령께서 방문하셨죠. 예, 그래서 이제 방문한 기업들이 굉장히 주목되는데, 지난번 씨젠도 방문했었죠. 예, 또 이제 정세균 총리는 알서포트, 이 방문한 기업들에 대한 상승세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린 밸런스는 2030 비전이자 만들어 가야 할 새로운 정체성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환경에 대한 부분들, 탄소 리스크 요것도 잡아간다. 그래서 탄소 관련해서 또 이제 효성이 굉장히 또 크게 하고 있죠. 그래서 전주에, 예, 또 이제 굉장히 또 크게 가져가는데, 예, 앞으로 나노, 탄소, 그린, 수소, 전기차, 2차전지 이런 쪽은 무조건 간다. 바이오는 말할 것도 없고, 예. 그래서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수리되어 재사용, 예, 재활용까지, 예, 영화테크가 또 떠오르네요. 예, 그래서 여대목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그리고 또 이것과 또 연관돼서 자전거가 또 간다. 그래서 삼천리 자전거가 정책주로 달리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까지 같이 볼 수 있고요. 예, 지금 일단은 수소 관련해서 같이, 예, 박자를 맞추고 있다라는 대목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부동산 관련해서 종부세, 양도세 폭탄, 예, 세금 1조 더 걷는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부동산 규제 드라이브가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지금 나오는데 단타 치지 마라, 부동산도, 예, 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공무원까지 팔아라 라고 이제 발언이 나왔는데, 지금 <laughs> 이게 지금 이걸로 잡힐 수 있을지 계속 대책이 나온다는 건데, 대책 나올 때마다 올라가는 부분들 풍선 효과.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쭉 있는데, 예, 이쪽 집가 잡는다고 하면은, 예, 여기는 조금 나갈지 모르지만 이 반대쪽에 있는 풍선 효과, 지금 그 외에, 예, 위성도시 쪽으로 뻗친다라는 대목도 군포, 오산, 평택, 동탄 요쪽까지, 예, 하남, 예, 또 이 위례 이런 쪽으로 빠졌는데, 이제 주택이 이제 규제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주택으로 엄청난 또 큰 손들이 들어가서 매입할 가능성이 있다. 예, 매입해가지고 또 이제 거기 재개발해서 또 올려버리면 되니까, 예, 그런 대목도 있고, 아니면 그냥, 예, 그쪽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도 있죠. 호가 막 올리고. 그래서 부동산 정책 굉장히 논란이 큰데 이걸로 지금 민심 잡을 수 있을지. 사실 이 정책은 문재인 정부가, 예, 지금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올리기 위한, 예, 모멘텀으로 잡았는데 이게 지금 효과가 나오는지, 예, 요거 굉장히 또 크다. 그리고 이제 지금 주식 관련해서 세금 걷는 부분들도 굉장하게 사람들이, 예, 지금 어려워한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지율과, 예, 부동산 문제 대책 요게 잘 떨어져 나갈지, 예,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요것도 관전 포인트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SK바이오팜 떨어지던 날, 예, 줍줍 삼성전자는 손절했다라는 대목들. 예. SK바이오팜 이거 굉장히 거품이다라는데 이거 삽니다. 예, 지금 이걸 왜 사느냐? 아, 결국은 이제 기대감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연기금은 한 주도 안 팔고 19만 주를 사들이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국가에서 굉장히 또 밀어주고 있는데, 예, 삼전은 이게 지금 <laughs> 예, 그 글로벌 이벤트 때 쭉 내려갔다가 많이 안 올랐어요. 많이 안 올랐는데 이게 지금 결국 경기 회복이 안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전이 지금 이렇게, 예, 횡보를 하고 있고, 삼바가 지금, 예, 100만원 갈려다가 지금 말았습니다. 예, 그래서 요 대목 지금 하지만 실적은 잘 나온다 라는 대목들인데, 예, SK바이오팜 그러니까 왜 사느냐? 아, 지금 지수 편입 대비, 예, 기계적 매수, 예, 지수 편입 들어가는 걸 보고, 예, 산다라는 대목들. 지금 보시면 공모가 대비 4만 5만원대였는데 4배가 넘는 수준이 갔죠. 예, 그래서 적정가는 지금, 예, 계속 안내해드리지만은 이게 10만원 정도다. 예, 10만원도 잘 안된다라는 대목인데, 일단은 기대감으로 산다라는 대목들, 미래를 보고, 예, 기대감으로, 예, 그래서 요 대목은 가볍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주 굉장히 또 중요하죠. 예, WTO 사무총장, 예, 유명희 본부장에 대한 부분인데 스위스로 출국했다. 또 일본에서 엄청나게 견제 들어온다라는 대목들. 지금 이제 배상 문제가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일본에서 답 안 나오면은 강제 매각해서 가져간다라는 대목인데, 지금 일본이 아직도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대목 우리가 강하게 나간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예, 집중해 볼 수 있고, 예, 지난번에 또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천 SK 공장을 간 이유가 또 그 대목 있죠. SK 머티리얼즈, 예, 지금 소부장 관련해서 지금 그 길, 예, 우리가 이뤄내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큽니다. 예, 그래서 불소, 불산, 램테크놀로지, 예, 지금 포토레지스트 이런 거 등등해서 우리가 다 잘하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100% 우리가 이제 만들어서 간다. 예, 일본, 예, 필요 없다. 아, 우리 그렇게 그런 식으로 지금 예, 대하면서 같이 갈 수는 없다라는 대목들. 그러면 이제 지소미아 종료 얘기 나올 것이고, 예, 또 이제 트럼프 정부가 굉장히 막고 있는데 지금 트럼프 정부 <laughs> 지지율 상승 모멘텀이 없습니다. 예, 한성기업만 쭉 올라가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바이든에 대한 지지율 높아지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바이든하고 지금 잘해보기 위해서 예, 이 물밑 작업, 예, 또 이제 세계 각국에서 로비가 들어갈 것이다 라는 대목들, 요것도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본에 대한 전략적인 부분들, 또 이제 미국과의 공조에 대한 부분들 다시 한번 재편이 된다라는 대목들, 요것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NC소프트, 예, 100만원 클래스에 대한 부분인데, NC 라이브러리, 예, 지금 NC소프트 지금 회사의 복지시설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예, 아주 멋지네요. 예, 맥주도 마시고 만화도 보고, 예. 그래서 지금 스파도 있다라고 하는데, 또 DVD, 예, 요 대목들, 예, 엄청나죠? 지금 이렇게 많이 봐야 또 창의적인, 예, 또 생각이 나오니까 아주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예, 이제 여기 또 스파도 있다라고 합니다. 예, 찜질방도 있고, 또 이제 카카오 게임즈에 대한 부분들, 예, 카카오 게임즈 이제, 예, 수면실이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먹고 자고, 예, 지금 휴식을 취하고, 짜내라 라는 겁니다. 넥슨 같은 경우도 지금 창의성 높이기 위한 사내 무설 예술 체험 프로그램도 있다. 넥슨 포럼, 예, 굉장합니다. 예, 지금 또 <laughs> 예, 또 밴드도 운영을 하는데, 아주 멋지네요. 그래서 지금 젊은 층들 이쪽 겨냥해서, 예, 지금 타겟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예, 트럼프, 노마스크, 예, 지금 논란을 벗어 던지고, 예, 쓴다라는 대목들, <laughs> 지난번 또 클로로퀸 또 복용했었는데, 예, 지금 건재합니다. 예, 요 대목이 있는데, 어찌됐거나 지금 미국이 지금 문제죠. 예, 미국 문제고, 또 파우치 소장이 계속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대목이 지금 크다. 예, 그래서 지금 치료제가 빨리 나와야 된다. 혈장도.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인데, 예, 지금 요 대목에 있어서 셀트리온, 예, 그리고 녹십자, 혈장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laughs> 지금 이게 3년치, 예, 지금 트럼프 정부 3년 차까지는 굉장히 지지율이 좋았는데 갑자기 터져가지고, 예, 중국 니네들 때문이야, 예, 요거죠. <laughs> 그래서 지금, 예, 다우 나스닥 올라가는 것처럼 지지율이 막 올라가다가 막 훌륭한 위대한 뭐 대통령 얘기 나왔다가 갑자기 내려가고 지금 끝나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요 대목인데 일단은, 예, 백개 투영하고 마스크 쓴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시즌이라든지 휴마시스, EDGC 계속적으로 팔려나갈 가능성이 농후하다, 깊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도, 예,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격의 삼바, 야, 지금 이게, 예, 굉장하게 지금, 예, 슈팅이 세게 나왔죠. 그래서 금방 100만원 갈 것 같았는데 지금 조정 중입니다. 근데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대목들, 예, 뭐 일단 삼성 브랜드 달고 가는 거죠. 예, 그리고 워낙 또 영업 유통망이 좋으니까, 예, 복제약 시장에 굉장히 또 큰 손이다 라는 대목들, ST큐브, 예, 면역관문 억제 후보 2종, 예, CDO 계약 맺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계속 좋은 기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 100만원 찍을 것이다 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번까지 55건에 대한 위탁개발 수주 계약을 맺었다. 예, 그리고 29건이 재계약으로, 예, 재계약률이 53%. 예, 지금 이게 사후관리가 잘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서비스 속도와 품질, 요게 중요하죠. 예, 지금 서비스 업종은 속도예요. 빨리 줘야 되고, 쿠팡이 로켓 배송으로, 예, 지금 이게 한국의 아마존 소리 듣는 게 결국은, 예, 로켓 배송입니다. 그래서 속도와 품질, 개발 역량 만족도 다 좋죠. 예, 그래서 유능한 인재들이, 예, 지금 삼성 쪽으로 많이 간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 잘하고 있다. 약속 잘 지킨다 라는 대목들, 예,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잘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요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 주, 예, 한국판 뉴딜 굉장히 지금 기대감이 크죠. <laughs> 그래서 지금 기사가 계속 나오는데, 예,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 코스닥은 횡보 흐름입니다. 지금 지난번 글로벌 이벤트 때 내려갔다가 엄청나게 올라왔죠. 지금 이렇게 급반등 그게 빨리 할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빚내서 투자하지 말라라고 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났는데 결국은 개미가 이겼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득 보고 지금 팔고 이게 대기자금이 1100조 플러스 알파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들어갈 데가 없는데 지금 요거 들어갈 것 같다라는, 예, 모멘텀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한 재료가 지금 없다. 예, 이것도 엄청난 기회다. 그래서 예산만 100조, 예, 3차 추경도 통과가 됐고, 예, 중요한 건데, 예, 중요한 대목입니다. 예, 오지에 대한 부분들, 요거 지금, 예, 영국에 또 이제 삼전이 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국가망 확상, 클라우드 전환, 예, 농어촌 초고속 인터넷, 공공 와이파이, 그리고 정세균 총리가 지하 도로와 관련해서, 예, 간다라는 대목들. 예, 그린 뉴딜 분야, 친환경, 이건 수소하고 예, 전기차, 예, 2차전지 라는 대목이죠. 예, 그리고 이제 신재생 에너지, 예, 요거는 지금 풍력 지금 교체되면은 이거 게임 끝난다. <laughs> 지금 새만금 있죠. 예, 신안군 있죠. 예, 지금 목포, 지금 부산, 창원, 뭐 경주 이쪽 월성고리 다 이제 해체하고 이제 이쪽에 풍력하고 태양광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엄청나다. 근데 여기다가 유럽에서 아, 이거 한국 제품 너무 좋은데 방역도 잘하고 비대면 의료도 잘하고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미지가 좋아진 가운데서 수출 터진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걷잡을 수 없이, 예, 돌아간다. 예, 거의 뭐 FDA 3상급 터지는 것처럼, 예. 지금 신재생 쪽으로 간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번에는 말이 아니라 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김태년 원내대표 그리고 문재인 정부, 예, 그리고 이제 이해찬 대표도 끝난 건 아니지만은 이 그 동력 가져갈 부분들에 있어서, 예, 이쪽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말이 아니라 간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기술 소프트웨어 다우데이타, 뭐 다우기술, 예, 데이터 솔루션 굉장히 또 뜨겁죠. 또 알서포트도, 예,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 대목도 크고, 이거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정세균 총리가 직접 갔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예, 시즌에 이어서 더존비즈온, 예, 춘천까지 갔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대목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원격 의료. 예, 지금 이게 재외 국민 대상으로, 예, 예외적으로 이제 시행을 했죠. 근데 요게 지금 이낙연 의원도 관심이 많고 문재인 정부도 한다. 정세균 총리도 관심이 많다. 케어랩스도 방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원격 의료 일단 묻어놓으면은 요것도 언젠가는 간다. 근데 이제 의사협회 갈등 어떻게 돼요? 이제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슈죠. 예. 그래서 이게 대선 이슈 때문에 지금 모멘텀이 크게 나오긴 어려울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는 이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또 이제 2차 유행 관련해서, 예, 원격 의료도, 예, 길게 보면은 간다. 아, 근데 당장 지금 정부에서도, 예, 100조 관련해서 들어가 있다 항목이. 이것도 중요하고, 예, 풍력, 태양광, 동국 SNC, CS 베어링, 오지 에이스테크, 서진 시스템, KMW, 예, 등등해서 체크해둘 필요가 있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게 먼저 이슈가 됐죠. 예. 지금 300조 그린 뉴딜 특별법, 예, 수립에 대한 부분들 2030년까지 300조입니다. 예, 30억이 아니라 300조. 예, 그래서 석탄 발전 내연기관, 이게 지금 원전 폐기에 대한 얘기죠. 핵폐기물 연동을 통한 원전 감축이 요 대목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예, 쉽게 말해서 태양광하고 풍력이에요. 예, 이 두 가지 가져가고 또 지열 에너지로 만들어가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거 관련해서 또 영광 있죠. 영광 하면은 지금 또 이낙연 또 의원의 고향입니다. 예, 영광. 신안은 또 이제 전남도지사 할 때 또 관심이 많았고, 예, 새만금 또 정세균 총리가 진안 출신이시고, 그리고 새만금에 해준 거 없다라고 계속 지금 민원이 많이 들어가고, 지금 거기 비어있는 땅덩어리, 예, 할 게 없는데 지금 여기 풍력하고 태양광 아니면 들어갈 게 없다라는 대목들.
예, 목포, 예, 말씀드린 뭐 경남권도 남해 다 마찬가지죠. 동해안도, 예, 지금 이거 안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독도 지금 비어 있는데 그쪽에 또 대규모로 해놓으면은, 예, 우리가 또 일본에 대해서, 예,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부분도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바람 많이 부는데 이쪽에 제주도도 그렇고, 이거 안 돌릴 이유가 없다라는 대목들, 300조다라는 대목 아주 크다라는 부분도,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욘드미트, 예, 지금 대체육 관련해서 굉장히 또 큰데, 예, 제가 이제 에스텍파마 계속 안내해드리죠. 예, 그래서 비보존 이슈에 맞물려 가지고 굉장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비보존 삼상에 대한 기사가 이제 앞으로 나올 겁니다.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우회 상장 얘기도 나오는 것 같고, 예, 근데 아직은 정해지진 않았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은 분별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시 돌아와서 식물성 고기, 요거는, 예, 지금 앞으로 너무 돼지 열병, 뭐 지금 콜레라, 조류 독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일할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또 이제 3D 업종이기도 한데, 예, 요거 지금 대체육, 예, 근데 비건들도, 예, 먹을 수 있는 식물성 고기 쪽으로 간다라는 전망입니다. 예, 그래서 이에 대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요것도 지금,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예, 수소주 니콜라 현대차 쌍끌이 한 달간 50% 급등. 예, 지금 미국 유럽 증시 수소 관련주 올해 170%가 올랐다. 예, 그래서 니콜라 대박이 이제 기대감으로 가다가 이제 실적으로 나올 이제 타이밍이다. 아, 그래서 종목이 뭐가 있냐? 현대차, 모비스, 현대모비스, 한화솔루션, 예, 두산 퓨얼셀, 이건 매각 안 한다라고 얘기 나왔죠. 또 S 퓨얼셀, 예, 지금, 예, 비슷한데 이름이 다릅니다. 일진 다이아, 요것도 지금, 예, 엄청나게 올랐죠. 2만원대 있다가 지금 5만원대 올라갔는데 <laughs> 그리고 S&T 모티브, 상아 프론테크도 마찬가지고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EM코리아도 마찬가지고 이 대목들 다 버릴 게 없는 종목들이다. 요것들, 예, 체크해 주시고요. 예. 두산 퓨얼셀, 에스퓨얼셀 지금 엄청나게 올랐죠. 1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예. 이거 수소 탱크 일진다이아 100% 거의 100% 정도. 연료 전지는 상아 프론테크, 예. 또 이제 충전소 1위는 효성중공업. 예, 요 대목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건데, 아주 이슈가 크죠. 그래서 니콜라가 나스닥을 또 견인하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수소는 무조건 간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고민할 필요 없이 수소, 지금 너무나도 모멘텀이 좋다. 아, 그리고 스위스 수출, 예, 영화테크 또 부각이 됐죠. 예, 요 대목까지 아주 재료가 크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들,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크다. 예. 그리고 이제 혈장에 대한 부분들, 예, 계속 기사가 나오는데, 예, 지금 요 대목, 예, 지금 이제 불거졌기 때문에 굉장히 상승세가 터질 것이다. 그래서 지금 대장으로는 녹십자 랩셀에 대한 부분들 크고, 또 이제 에스맥이 주식수가 많은데 요게 지금 올라갈 모멘텀이 나왔다. 예, 다이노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시노펙스, 예, 또 이제 필로시스 헬스케어, 예, 이렇게 올라갈지, 예, 요거에 대한 혈장 관련한 주, 예, 아주 기대감이 크다라는 대목들, 생산한 뒤에 임상시험 한다는 겁니다. 예, 요거 굉장히 또 크죠. 예.
아, 그리고 장마비, 예, 지금 이번 주 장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전국적으로 예, 나온다는 대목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예. 영국에서 2025년도까지 5G 사업에서 화웨이 전면 퇴출한다. 예, 그래서 이제 중국을 위하여는 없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전이 굉장히 끌어갈 건데 관련주들, 예, 지금 에이스테크가 굉장히 에이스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2의 KMW가 되지 않겠느냐. 아, 이 대목도 예, 볼 수 있고요. 예. 지금 화웨이 퇴출 움직임, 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어찌됐거나 예, 중국에서 이게 퍼졌기 때문에 기본 조리는 없죠. 예, 그래서 요 대목이 크다. 그리고 지금 예, 이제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인데, 예, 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변종에도 강하다라는 대목들, 뭐 이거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변종도 오면 다 치료해버린다라는 건데, 예, 지금 동물 실험에서 예, 효과 큰 것으로 나왔고, 주형 변이 바이러스의 기존보다 10배 높은 효과가 나왔다. 예. 그래서 우리는 렘데시비르 뭐 사재기할 필요도 없다. 예, 뭐 아시아권 뭐 효능도 없다라고 하는데, 예. 요 대목 볼 수 있고, 지금 이태원 또 쿠팡 사건도 있었죠. 예, 요 대목도 있는데 요것도 고무적이다. 예. 그래서 동물 실험 결과 바탕으로 일상 이상 간다. 예, 패스트트랙 터진다. 라는 대목들. 그리고 지금 릴리 바이오젠 등과 함께 예, 치료 완치된 환자가 나오는데, 예, 셀트리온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이다. 요게 밑줄짝이죠. 예, 셀트리온이 빨리 나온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내년 상반기에 500만 명, 예, 양산한다. 100만 명은 한국, 예, 400만 명 분은 주변 국가들 지원한다. 예. 그리고 이제 항체 치료는 전 세계, 세계 유일하게 FDA로부터 인정받은 렘데시비르 상호 보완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대목들. 요 대목이 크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항체를 무력화하는 방식, 예, 렘데시비르와 시너지 극대화, 예, 이 콜라보에 대한 부분들, 예, 요 대목 있고, 어찌됐거나 지금 그 세포 실험과 동물 실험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예, 항바이러스제 개발보다는 쉬운 것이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2021년 초에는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패스트트랙 터트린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이 큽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에 대한 모멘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요 동력하고, 예, 녹십자 그룹주들, 예, 혈장 관련해서 굉장히 또 크게 슈팅이 나올 것 같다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수소 관련해서, 예, 그리고 예, 뉴딜, 예, 요거 지금 놓칠 수 없다. 예, 그리고 이제 예, 그린에 대한 수소에 대한 부분들 SK도 달리고 있다. 예, 화웨이 이슈까지, 예, 요 대목 대체유까지 이렇게 쭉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이 트렌드 이슈는 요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예, 이 상승 동력이 굉장히 클 것 같다. 특히 예, 요거, 예, 지금 혈장하고 셀트리온, 수소, 예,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대목들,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